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청교랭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정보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지금 우리가 함께 공부해볼 테마주는요, 마켓컬리 상장 관련해가지고 공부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들은 제가 더 보기란에 넣어드릴 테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종목들을 볼 텐데 일단 표를 이쁘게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제 차트 분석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어때요? 미래에셋벤처투자 같은 경우는 네, 마켓컬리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어느 순간에 거래량이 빵빵 들어오면서 주가가 역사적 신고가를 한번 찍었던 종목이네요. 그쵸? 작년에 찍었었네요. 그래서 이렇게 상승하는 추세가 있는데요. 그쵸? 예, 그런데 지금 보니까 여기서 상승하는 추세보다 더 가파르게 올라갔다가 예, 여기서 역사 신고가 찍고 난 이후에 약간의 횡보하는 삼각수렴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이 보여집니다. 뭐 요렇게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떨어지는 라인은 뭐 여기 중심값 정도 해가지고 요 정도 라인 그어보면 될 것 같고요. 네, 요렇게 해서 요 안에서 약간 요렇게 큰 파동을 지금 네, 가지고 있는 것이 보여지시나요? 요 상태에서 어느 순간에 방향성을 결정할 거예요. 이게 수렴이 되면 위로 트던지 아래로 트던지 결정을 할 것 같은데 일단은 네, 마켓컬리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요렇게 수렴을 하다가 보통은 상방으로 튀겠죠. 그러다가 이제 기대감이 꺼지면 그때 이후로는 쫙 빠지게 되겠죠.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조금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로서 중요한 라인은 60일선 아래 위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저점을 조금 들어 올려주는, 이렇게 저점을 들어 올리잖아요. 근데 여기보다 조금 더 확실하게 저점을 들어 올려주는 흐름들이 나와줬으면 좋겠고요. 이 60일 위에서 지금 노닐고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다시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쉽게 접근을 하신다기보다는 조금 잘 지켜보시다가 얘가 어느 순간에 60일에서 밑으로 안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 생긴다면 그때 조금 타점을 좀 잡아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DSC 인베스트먼트예요. 네, 요것도 마켓컬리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로 알려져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 어때요? 하락하는 추세가 있었는데 네, 어느 순간에 거래량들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끌어올려졌고, 예, 요렇게 얘도 지금 요 추세를 깨지 않는 선상에서 움직이고 있죠. 네, 요렇다라고 하는 것은 얘도 아까 방금 보신 종목과 비슷하게 요런 식의 어떤 삼각수렴의 형태로 조금 보여지고요. 이 상태에서 요 안에서 요렇게 파동을 조금 주고 있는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얘도 어느 정도 라인이 된다고 하면 위든 아래든 방향을 결정하게 되겠죠. 그럴 때 일단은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위로 한번 튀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네, 그런 시나리오를 가지고 들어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요럴 때 이제 네, 항상 중요한 거는 지지와 저항 라인들을 꼭 체크하셔야 되고, 앞에 매물대가 있다고 하면 그 매물대를 맞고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종목도 지금 보시면 여기 60일선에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아주 강력하게는 224일선을 깨면 안 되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 60일선 라인에서 네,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할 때 예, 추세를 확실히 저점을 들어 올리면서 요렇게 들어 올리면서 이 안에서 네, 이렇게 이 박스권 자체를 뚫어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돼요. 삼각수렴이라고 하면 이 삼각수렴 자체를 이렇게 상승으로 딱 뚫어주는 흐름이 나올 때, 네, 그때 돌파하고 난 이후에 조금 안착하는 모습을 보고 다시 한번 타점을 잡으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SK네트웍스. 네, 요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일단은 네, 지분은 보유 중이라고 하는데 일단 여기 보시면 네, 차트상으로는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일단 여기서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가 있고요. 뭐 이렇게 그을 수도 있고 저렇게 그을 수도 있지만 일단 이런 식의 하락하는 추세들이 있는데 뭐 그런 것들이 완벽하게 뭐 방향성을 정한 것 같지 않고요. 뭐 단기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장기로 보긴 좀 애매하니까요. 네, 장기로 보지 말고 단기로 봤을 때 일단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가 있고요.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하락하는 추세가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도 그을 수 있거든요. 아직 추세를 제대로 돌린 것으로 보여지지 않고요. 저점을 조금 높이긴 했으나 여기서 안심할 순 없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지금 쌍바닥을 조금 찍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저점이 그래도 아주 조금 들어 올려진 네, 그런 쌍바닥이긴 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저점이 들어 올려지면서 쌍바닥을 찍었으니까 약간의 이 이슈를 통해서 한 번 슈팅 정도는 나올 수 있겠으나 이 앞에 매물대가 많잖아요. 여기 박스권이 그려져 있죠. 요게 있기 때문에 얘가 슈팅을 쏜다고 해도 먹을 자리가 많이 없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대 양봉이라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매집봉의 형태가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고 대응을 조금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우양 같은 경우는 네, 좀 파이팅 있게 튀어 올랐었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엄청 엄청 한번 나름 이 주가에서는 역사 신고가를 한번 찍으면서 솟구쳐 올랐다가 이 이후로 주가가 쭉 빠진 모습이었는데 요렇게 그냥 그었을 때 이게 오늘 나름 기준봉이 좀 됐었네요. 그런데 현재로서는 꼬리를 달고 내려왔고 이 앞에 매물대 때문에 네, 밀려서 내려온 것으로 보았 하니 이렇게 거래량도 많이 나왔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앞에 여기 물려있는 분들이 본전 왔다고 신난다고 네, 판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여기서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가 또 있잖아요. 이 추세를 갭으로 뚫어올렸기 때문에 누군가의 개입은 확실히 있었다라고 판단이 되어지고요. 얘가 여기서 갭 띄워서 올렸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이 갭을 메꾸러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 솔직히 그건 세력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약간의 이런 추세만 깨지 않는 성상에서 있다가 방향성을 이 삼각수렴을 하락하는 이 추세를 위로 뚫어주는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또 관심 있게 지켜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네, 주가를 끌어올렸다라는 건 절대 개인이 아니니까 그런 것들은 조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 태경케미칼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역사적 신고가 찍고요. 엄청나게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네요. 그리고 역사적 신고가 찍고 주가가 빠진 걸 체크해 보실 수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일단 여기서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저점을 조금 들어 올리면서 바닥을 조금 잡아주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얘는 현재 448일선 위에 머물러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여기서 박스권을 그린다 함은 여기 앞에 매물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의 꼬리를 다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있다가 어느 순간에 이 앞에 박스권을, 지금 이 밑에 박스권을 뚫어 올리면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뚫어 올리려고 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얘처럼 이런 식으로 매집봉의 형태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뭐 막 길게 들고 간다, 나는 다 챙겨 끝까지 먹을 거야, 29% 먹을 수 있을 거야, 뭐 이런다기보다는요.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분할로 매도하는 형태의 어떠한 그런 포지션을 조금 취하신다고 하면 수익을 조금 챙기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씨에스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어때요? 어우, 얘는 뭔가요? 네, 거래량이 엄청 많이 터지면서 주가가 솟구쳐 올랐었네요. 그래서 약간 세력이 나갔나? 뭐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종목이기도 한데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현재로서는 여기 바닥을 꼭 지켜줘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 그리고 나서 뭐 얘가 여기서 바닥을 조금 지켜주고 이 밑에 나름 박스권이 존재하잖아요. 여기 나름 지지 라인이거든요, 여기가. 예, 요 지지 라인을 꼭 지켜줘야 되고, 여기가 깨지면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기 때문에 꼭 중요한 라인이고요. 요 상태에서 바닥을 조금 다지다가, 네, 여기서 요 정도 라인에서 바닥을 조금 다지다가 요거 관련해가지고 만약에 행여 이슈를 받는다고 하면 여기서 이렇게 뭔가 반등이 나오는 형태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뭐 이 종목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네요. 네, 만약에 요런 게 앞에 있는 요런 게 나름 요 앞에 거에 대한 매집이라고 하더라도 뭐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여기서 횡보를 조금 잘 하면서 매집봉의 형식이라든지 이 박스권을 상단을 뚫어 올리는 흐름이 꼭 나와줘야 돼요. 네, 그런데 그런 게 아니라고 하면 굳이 접근할 이유가 없죠. 네, 왜냐면 손해를 볼 수도 있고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네, 케이씨피드 같은 경우는 요거가 일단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고요. 이 상태에서 지금 주가가 올라갔다가 다시 빠졌다가 어느 순간에 저점을 들어 올리면서 한번 살짝 슈팅이 나왔었네요. 여기서 이렇게 떨어진 추세가 있었는데 얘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를 그렸네요. 네, 이렇다라는 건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고 이 거래량을 요 앞까지 받아먹었기 때문에 절대 개인이 아니다 라는 것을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0을 하고 차를 많이 뺐네요. 예, 개미들 아주 죽어났겠는데요. 0하고 차를 여기 이 추세 거의 라인까지 빠지면서 21선 정도에서 지금 노닐고 있으니까 이제서야 조금 여기서 박스권을 조금 더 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거의 바로 V자 반등을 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솔직히 세력 마음이어가지고 네, 여기 0 나오고 예, 거의 차를 여기 한 3분의 1가까지 뺐으니까 여기서 내려왔다가 이렇게 N자형 파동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박스권을 또 길게 그리면서 기간 조정을 주면서 개미들을 미친듯이 죽이다가 이 박스권을 상단으로 뚫어 올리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조금 생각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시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는 팜스코를 볼까요?
네, 팜스코 같은 경우는요, 일단 얘는 어떤가요? 일단 여기서 주식을 조금 많이 이렇게 주가가 많이 하락한 모습 보여지고요. 파동이 워낙 크네요. 네, 아주 크게 봤을 때는요, 저는 이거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으로 나가 보면요, 약간 공격형 매집 같아요. 아주 큰 라인으로. 근데 파동이 너무 커서 개인들이 대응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이렇게 주가를 빼고 올리고 빼고 올리고 약간 요런 패턴을 그리고 있는 것 같고요. 현재로서는 여기 보이시나요 혹시? 요 앞에 여기 매집봉 하나 보이세요? 여기 매집봉 보통 이렇게 띄우고 난 이후에 이렇게 쏘는 형태를 그리니까, 근데 여기도 지금 여기 매집봉이 있죠. 그럼 얘도 다시 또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패턴상으로는 그래 보입니다. 네, 이 세력의 약간 패턴이 사람을 약간 요렇게 애태우는 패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요 그림대로 만약에 간다라는 시나리오가 있다라고 하면요, 요 상태에서 지금 매집봉 띄우고 여기 라인까지 올라갔으니까 어느 순간에 네, 한번 슈팅을 확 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요런 것들은 조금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저점을 들어 올리는 라인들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짧게 볼게요. 짧게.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하락 추세가 있는데, 그쵸, 보이시죠? 이 하락 추세를 다 뚫어낸 건 아니에요. 그런데 요 앞에 어쨌든 매물대 라인들이 존재하잖아요. 요런데 존재하고 여기서 한번 핥아줬고, 그리고 최근에 여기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을 네, 이렇게 위로 뚫어 올리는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런 시나리오 한번 생각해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절대 추천주는 아니고요, 여러분. 이 유튜버는 요런 종목들이 요런 관점으로 보는구나. 네, 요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본인만의 매매 포지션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이슈를 받았다가 예, IPO 상장 관련해서 조금 이슈가 다시 섹터가 돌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 조금 지켜보셨다가 대응하시면 또 수익을 조금 챙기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준비해봤고요. 요거 관련해가지고도 네, 이렇게 관심 종목에다가 잘 이쁘게 넣어 놓으신 다음에 네, 잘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대친교령아의 주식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